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28일 마감시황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이제 배당이 마감되는 날입니다. 오늘까지 사신 분은 배당을 받을 수 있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배당을 못 받습니다. 그렇죠? 예, 내일은 배당 락이 생깁니다. 대신에 배당을 못 받지만 가격을 좀 더 싸게 살 수는 있겠죠. 만약 오늘 미증시가 급등해서 내일 코스피 코스닥이 급등 출발하면 그 배당락을 바로 회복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런 이슈가 될 수 있고, 또 배당락이 생기면서 투자 심리가 좀 안 좋아지면서 전체적으로 배당주들이 이제 관심을 이제 잃어버리고 뭐 급등주들 위주로, 뭐 테마주 위주로, 정책주 위주로 움직임을 줘버리면 또 새로운 시장이 또 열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고배당주로 이제 수익을 낸 거는 이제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했고, 성장 이제 배당을 받긴 하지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은 계속 홀딩을 해 나가는 전략. 그러니까 성장 고배당 가치주는 가져가는 거고, 그냥 고배당 가치주는 좀 수익 실현을 해서 좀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로 좀 포트를 rebalancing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좀 오늘 정리를 좀 했고요. 앞으로는 이제 또 새로운 매집주, 새로운 주도주를 한번 발굴해 볼 계획입니다. 근데 이미 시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결국 올라올 때 올라온 종목들, 올라올 때 못 올라온 종목들은 떨어질 때 더 떨어질 거예요. 그게 이제 힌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바로 뭔가를 산다기보다는 이제 올라올 때 올라간 종목들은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움직임 주겠고, 이제 지금 올라오는 시장에서 떨어졌던 종목들이 이제 장 조정 받을 때 더 떨어진다는 말이죠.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뭔가 이제 핵심적으로 매집주를 탁탁 회수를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섹터들을 생각했습니다. 우선 가장 핵심적인 섹터는 제가 지금 그동안은 이제 좀 전략적으로 안정적인 주식들 위주로 좀 포트를 많이 구성했으면, 이제는 이제 변동성을 이용해야겠죠. 이제 많이 떨어진 것을 산다거나 아니면 좀 더 올라갈 것을 산다거나, 그래서 변동성 매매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지금 공부하고 있는 분야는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우선 뭐 우주 관련, 뭐 우주 여행, 그 다음에 증강현실, 드론, 로봇, 자율주행차, 블록체인, 그 다음에 가장 뭐 기본적인 K바이오, 지금도 계속 K바이오 관련된 바이오 헬스케어, 뭐 원격 진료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대로 된 종목을 추천해 드려야 되니까, 지금도 뭐 방금 잠깐 나왔던 내용이 하나가 기술특례 상장 현황 요런 내용들 보시면 이런 것들은 자료가 괜찮죠. 기술특례 관련돼서 어떤 종목이고 어떤 이슈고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서 뭐 이걸 뭐 다 살 리는 없겠죠. 지금 뭐 30개가 되는 기술특례 상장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기술적으로 괜찮고 대주주 지분이 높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술력이 뭐 임상에서 2상에서 3상, 뭐 3상 마무리 단계인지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해서 추천을 한다면 조금 더 초과 수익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JP모건 헬스케어 2021년 11월 바로 이제 10일부터 14일까지 또 열리죠. 그 관련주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뭐 빠지면 이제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또 볼 수도 있겠죠. 오늘 보니까 조금 흔들렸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종목들도 있고 급등하다가 좀 빠진 종목도 있고, 보시면 LBL, ABL 바이오는 이제 치고 나가버렸네요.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치고 나가다가 밀렸고, 얘기 드렸던 뭐 14일 박람회 전에 15,000원대 와주면 기술적으로 한번 움직일 수 있겠죠. 셀리버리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이 붕괴시키고 기술적으로 조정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제가 요 정도까지 와준다면 한번 기회가 되겠는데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한 15만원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한 13만원대 이 정도 와주면 받고 V자 반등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메드팩토 치고 나가버렸네요. 자, 메드팩토도 여기서 하락 삼각형이라고 했으나 메드팩토가 가지고 있는 지금 JP모건 헬스케어의 이슈, 뭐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CB 발행, 뭐 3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런 이슈들이 생기면서 이제 급등을 해버린 거죠. 이탈을 안 하고 지지를 계속 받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락 삼각형에서 여기서 빠져나와서 버렸으면 정말 답 없겠구나 했는데 그걸 아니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치고 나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현상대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시장은 되는 장이니까 그런 거죠. 지금은 세력들이 밀고 나가면 작전을 세워서 갑시다 하면 가니까 하는 거죠. 오스코텍도 이제 조정받으면 나오고 조정받으면 반등 나오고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네신도 이번에 JP모건 헬스케어 참석하죠. 올리패스, 뭐 지금도 이 책도 지금 올리패스와 관련된 사람이 뭐 적은 것 같은데, 나이백, 압타바이오도 뭐 신고가 이 고점 돌파하니까 더 치고 나가죠. 압타바이오도 투자 관점이 이 54,000원 돌파하는 그런 모습으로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미코젠, 이런 다양한 메지온, 뭐 메지온은 보시면 여기 <laughs> 마치 박스 하단부 17만원 한다 오면 간다니까.
이런 것들. 예, 이거 뭐 아무래도 발기부전 관련된 치료. 그러니까 뭔가 맥락이 있고 소스가 있고 이런 걸 이용해서 기술적으로도 이용한다면 기회도 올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냥 그런 것들을 이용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예, 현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 비중이 100% 차 있으면 아무 이런 종목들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현금 비중을 계속 만들어 놓고 그 만든 현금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하고 또 수익 실현하고 또 현금 만들고 또 수익 실현하고 기다렸다 사고 기다렸다 사고 해야죠. 계속 주식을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겠죠? 네, 그렇게 좀 계속 해드릴 계획이다라고 하는. 네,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좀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뭐 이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 뭐 이번 주도 그렇고 이제 연말까지는 계속 좀 이 바이오 섹터, 뭐 그다음에 새로운 섹터, 5 섹터, 새로운 섹터들 우리 운용부 직원들에게도 오늘 주문한 게 2021년 섹터 분석 자료를 전문가별로 분석을 해서 이번 주 수요일까지 퇴근하기 전까지 다 제출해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전문가들이 쭉 6명의 전문가가 이제 올리겠죠. 그러면 그 내용을 체크해서 뭐 여러분한테 그 정도는 섹터 분석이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은 제가 한번 나중에 뭐 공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차피 섹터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일단 내일 배당락 되고 먼저 앞으로는 조금 시장이 좀 움직임이 포트폴리오 조정, 윈도우 드레싱이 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급적으로 뭐 개인이 판 건데 뭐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이제 연말이고 뭐 주식시장도 많이 올랐고 뭐 이제 뭐 마무리하고 이제 좀 현금 들고 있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중첩적으로 작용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또 빠지면 또 올라가는 주식이겠죠. 그리고 미증시가 또 여기서 사상 최고가로 또 돌파를 해나가면 또 국내 증시는 어차피 미국 외국인들이 컨트롤하는 거기 때문에 야간 선물 시장도 좋네요. 신고가 나가니까 뭐 또 좀 더 올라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 뭐 연말까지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흐름 이어가면서 중간중간 이벤트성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최근에 뭐 LG그룹주도 많이 움직였고, 삼성 뭐 대기업들도 많이 다 움직였고, 좀 살만한 것들도 눈에 보이긴 합니다. 저도 지금 계속 좀 체크하고 있는 것들이 계속 관심 종목 속에 넣어놓은 것들이 매력적인 가격대 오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매집을 해나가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뭐 특별한 건 없네요. 네, 11월 28일, 12월 죄송합니다. 12월 28일 마감시황 이렇게 좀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하시는 일 잘 다 됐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퇴근길 조심조심 안전운전 하시고, 네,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